혼자산공원 북한산 백운대 탐방지원센터입니다. 영봉 가볼 생각입니다. 백운대가 아니라 현위치는 백운대 탐방지원센터 주차장 쪽입니다. 와, 구름에 가린 인수봉입니다. 아, 지금 네이버 지도에는 사실 갈림길이 다른 쪽이었는데 하우지에서 이렇게 백운대로 올라가는 다른 길입니다. 네이버 지도와는 좀 다른 길로 지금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안식년 이런 걸로 통제를 했을 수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국립공원 구조대, 국립공원 특수산악구조대가 있는 곳입니다. 레스큐라고 돼 있고. 아, 인수봉 옆 지금 어마어마한 계단길이 나타났습니다. 왼쪽에는 계곡이 있고 이건 인수봉 같습니다. 내려다 볼까요? 아,
몇 킬로 가세요, 몇 킬로? 제가
백운대 영웅입니다. 현재 대피소 같은 데 와 있고요. 백운 산장인가요, 이거? 지금 백운대까지 0.2km 표시되어 있습니다. 백운 산장이네요. 현재 위치입니다. 백운대 836점 한 200m 나왔습니다. 저희가 탐방센터에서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청수동 관문입니다. 아, 여기 다시 와도 무서운 곳입니다. 아, 쉽지 않은 코스.
백운대 정상입니다. 아, 평상시에는 사람 많아서 줄 서 있고 사진 찍기도 힘든 곳인데 이른 아침이다 보니 사람도 없고 좋네요. 836 백운대 정상 태극기가 휘날리고 있습니다. 근데 전망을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전망이 아무것도 없네요. 아쉽습니다. 전망을 못 봐서. 북한산 백운대입니다. 이제 사람들이 조금씩 오기 시작하고 있고 줄 서기 시작하죠. 아침이고 구름이 많아서 안개가 너무 짙어서 보이는 게 없습니다. 전망은 아무것도 없고 사람들이 바위에 저렇게 앉아 있습니다. 오늘은 전망은 꽝. 백운 동암문입니다. 북한산 정상 백운대를 내려왔고요. 현재 조금씩 안개가 걷히면서 사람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도선사 쪽으로 내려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노적봉입니다. 716m. 지금 대동문 방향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온 길이고요. 백운대 쪽에서 왔었고요. 용암봉, 그 다음에 사찰 이름 뭐지? 노안사? 모르겠다. 백운대에서 1.5km 내려왔고 용암문입니다. 용암문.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을 겪은 뒤에 유사시 한양 외곽에 성을 쌓자는 논의가 대두되면서 쌓은 산성이라고 합니다. 대동문 방향. 저희는 여기서 빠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선사 쪽으로.